압도적인 민심이 이재명 후보로 모이고 있습니다.
내일은 이 빛의 혁명이 완수가 시작되는 날입니다. 반드시 내란의 책임자를 다 찾아내고 진상을 정확하게 규명해서 주요 책임자들을 반드시 문책하고 다시는 이 나라에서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을 위협하는 이런 내란 사태는 꿈도 꿀 수 없게 만들어 놓겠습니다. 주식시장의 불공정성을 해결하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대통령이 명확한 의지를 가지고 앞으로 주가 조작을 하면 폐가망신할 것이고 주가 조작을 해서 돈을 벌면 그 몇 배를 토해내야 할 거고.
네, 명 발언 내용들이 많았는데 저는 저 두 가지가 가장 와닿았습니다.
윤석열 조지고 김건희 조지겠다.
<laughs> 아, 그러네요. 내란 청산하고 김건희 조지겠다 이 얘기했네요. 가장 환호가 큰 장면이었거든요. 국민들의 압도적인 1번 민심은 윤석열을 심판하자는 거예요. 그래서 내란 세력 청산을 가장 빠른 속도로 해내야지만 이재명에 대한 증명이 되는 거다. 그걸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